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미니카를 접어보겠습니다. 우선 세모 접기 2번 해주세요. 펼쳐서 방석 접기 한 개만 해주시고 세모 잡으시고 그대로 위로 가운데 선에 맞추셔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시고요. 양 옆부분 안쪽으로 접어주세요. 접어주시고요. 접어주셨다면 이쪽 선에 맞추어서 한번, 이 아래 선에 맞추어서 한번, 반대쪽도 똑같이 윗선에 맞추어서 한번, 아랫선에 맞추어서 접으시고요. 삼각 주머니 접기를 하겠습니다. 잡으시고 눌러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잡으시고 세모 모양이 되도록 눌러줍니다. 옆으로 놓으시고요. 아랫부분, 가운데 부분으로 반 접어주세요. 바깥쪽으로 한번 접어주시고요. 반대쪽도 똑같이 반으로 접으시고 바깥으로 한번 접어주세요. 접어주셨다면 위쪽 부분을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접어주시고요. 이쪽 부분이 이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들어서 꾹꾹 잘 눌러주세요. 이 부분 들어서 끼워주시고 이쪽도 이 부분 들어서 끼워주세요. 이 부분을 가운데 부분에 맞추어서 한 번씩 접겠습니다. 접으시고 뒷부분 조금만 올려주세요. 완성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